10가지 재앙이 온 애굽에 다 임한 후에 마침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나와 가나안 땅으로 향하게 되어 이번 시간에는 첫째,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능력을 주셔서 그들을 통해 10가지 재앙을 애굽에 내리셨는데 하나님께서는 왜 모세와 아론에게 능력을 주셨나요? 하나님께서는 10가지 재앙을 통해 애굽과 열방과 이스라엘이 무엇을 알게 되기를 바라셨나요? 둘째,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처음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시는 이유와 목적을 분명하게 말씀하셨는데 하나님께서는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셨나요? 셋째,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나와 가나안 땅으로 향해 나아갈 때 어떤 길로 가야 하는지 직접 지시하시면서 그 이유도 말씀해 주셨는데 하나님께서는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 광야길로 이끄셨나요? 에 대한 답을 출애굽기 10장과 12장의 말씀을 통해 찾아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시는 이유는에 대해 공부해 보도록 할 거예요. 먼저 하나님께서는 왜 모세와 아론에게 능력을 주셨을까요? 출애굽기 9장 16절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라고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시기 위해였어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온 세상에 널리 알리시기 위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 이런 분명한 이유와 목적을 위해 모세와 아론에게 능력을 주시어 이들을 통해 10가지 재앙을 내리신 거예요. 모세와 아론을 드러내기 위함도 자랑하기 위함도 아닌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신 거예요. 10가지 재앙 사건은 출애굽기 7장 10절부터 출애굽기 12장 36절까지 기록되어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10가지 재앙을 내리시는 이유와 목적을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10가지 재앙을 통해 애굽과 열방과 이스라엘이 무엇을 알게 되기를 바라셨을까요?
첫째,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대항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는 세력에 대해 출애굽기 10장 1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로 들어가라. 내가 그의 마음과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함은 나의 표징을 그들 중에 보이기 위함이며 라고 오직 하나님만이 이 모든 만물, 이 모든 세상을 통치하시는 분이심을 10가지 재앙에 등장했던 것들을 우상으로 섬기는 이런 우상들을 심판하시는 분이심을 바로와 온 애굽과 다른 민족들이 섬기는 신들은 썩어 없어질 것들임을 오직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심을, 진정한 신이심을 온 애굽에 알게 하기 위해 모세와 아론을 통해 10가지 재앙을 내리신 거예요. 둘째, 하나님에 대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조상들의 하나님 정도로만 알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희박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를 보내시어 출애굽기 4장 29절부터 30절에 모세와 아론이 가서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장로를 모으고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전하고 그 백성 앞에서 이적을 행하니라고 모세에게 하신 모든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일러주었고 나아가 하나님께서 온 애굽에게 행하신 심판을 직접 경험케 하셨어요. 이로써 하나님의 백성들이 나는 스스로 있는 자, I will be what I will be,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믿게 되기를 바라셨던 거예요. 그리고 셋째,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이 경험한 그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출애굽기 10장 2절 내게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들 곧 내가 그들 가운데에서 행한 표징을 네 아들과 네 자손의 귀에 전하기 위함이라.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라고 먼저 자신들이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아야 했을 뿐만 아니라 나아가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을 자신들의 아이들에게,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전하게 하기 위해, 즉 내 아들과 내 자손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가르쳐 알리시기를 바라셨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후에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오랜 세월이 흘렀음에도 오고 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애굽에서 행하신 일들을 반복해서 말씀하신 거예요.
온갖 우상들을 섬기며 하나님을 철저히 반역했던 애굽 사람들에게 혹독한 박해를 받으며 노예로 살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유인으로 건져내시는 이유에 대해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아론을 바로에게 처음 보내실 때부터 10가지 재앙을 내리시기 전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이유에 대해 반복해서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셨을까요? 출애굽기 7장 16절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왕에게 보내어 이르시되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나를 섬길 것이니라 하였으나 이제까지 네가 듣지 아니하도다라고 하나님께서는 바로에게 내 백성을 보내라고 반복해서 명령하셨어요. 왜 애굽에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땅으로 인도하신다? 왜 노예의 신분에서 자유인으로 건져내셨다? 출애굽기 9장 13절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바로 하나님을 섬기게 하려고 섬김을 받으시기 위해서였어요. 왜 애굽의 잔인한 통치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통치 안으로, 하나님의 다스림 안으로 들어오게 하셨다고요? 10장 3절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라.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게 하시려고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신 이유는 이들을 그저 노예에서 해방시키기 위함도, 이들이 자유롭게 잘 먹고 잘 살게 하기 위함도, 이들을 통해 대제국을 이루시기 위함도 아닌 하나님을 섬기게 하기 위해서였던 거예요. 그러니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든 가나안 땅에 살든 무엇을 해야 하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 섬기고 살면 되는 거예요. 결국 오직 하나님만을 섬길 때, 하나님을 섬기는 자리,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자리에 거할 때 비로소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고 축복과 생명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셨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호렙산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처음 대면하셨을 때 애굽에서 행하신 일들을 말씀하시면서 장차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어떤 모습으로 나오게 될 것인지를 말씀해 주셨어요.
도망치듯이 애굽 사람들에게 쫓기듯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출애굽기 3장 21절부터 22절에 내가 애굽 사람으로 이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할지라. 너희가 나갈 때에 빈손으로 가지 아니하리니 여인들은 모두 그 이웃 사람과 및 자기 집에 거류하는 여인에게 은폐물과 금폐물과 의복을 구하여 너희의 자녀를 꾸미라. 너희는 애굽 사람들의 물품을 취하리라 라고 이와 같이 나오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마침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오게 되는데 모세를 부르실 때 말씀하신 대로 출애굽기 12장 35절부터 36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하여 애굽 사람에게 은, 금, 패물과 의복을 구하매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입히게 하사 그들이 구하는 대로 주게 하심으로 그들이 애굽 사람의 물품을 취하였더라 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 사람에게 은, 금, 패물과 의복을 요구했고 요구한 대로 애굽 사람들에게 받은 보물과 귀한 물건들을 챙겨가지고 당당하게 애굽에서 나왔어요. 이때 애굽에서 나온 사람의 수가 보행하는 장정만 60만 명이었어요. 그러면 여자, 노인, 아이들 모두 합하면 대략 200만 명 정도의 많은 사람들이 나오게 된 거예요. 이들이 모두 히브리 사람들이었을까요? 출애굽기 12장 38절 수많은 잡족과 양과 소와 심히 많은 가축이 그들과 함께 하였으며 라고 200만 명의 사람들은 히브리인만이 아니라 다양한 잡족들, 여러 혼합 민족들도 포함된 숫자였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디어 애굽에서 나와 모세의 인도하에 약속의 땅을, 가나안 땅을 향해 나가게 된 거예요. 애굽에서 가나안 땅까지 여러 가지 경로로 들어갈 수 있는데 첫 번째, 수르 광야의 길이었고 두 번째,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이었고 세 번째, 시내산으로 돌아서 광야로 돌아서 가는 길이었어요. 두 번째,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로 가는 경로는 애굽 북쪽으로 이어지는 가나안의 비옥한 땅들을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차지하고 있는 상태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억지로 이 경로로 지나가기 위해서는 부득이 블레셋 사람들과 전쟁을 해서 큰 희생이 따를 수도 있는 상황이었어요. 이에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 사실을 알려주셨는데 출애굽기 13장 17절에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였음이라 라고 두 번째 경로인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이 많은 백성들이 7일에서 10일이면 애굽에서 가나안 땅까지 갈 수 있는 가까운 경로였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길로 이끄시지 않으셨어요. 왜 하나님께서는 이 길이 아닌 홍해 광야 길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셨을까요? 왜냐하면 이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로 가면 그곳 사람들과 반드시 전쟁을 하게 될 것이고 군사라는 군대라는 개념도 없는 싸움 한번 제대로 해보지도 못하고 그저 오랜 세월 동안 노예로 살아왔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과의 전쟁으로 인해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는 걸 보곤 모두가 겁에 질리게 될 것이고 이렇게 사람이 죽어가고 이렇게 고통스러울 바에야 차라리 애굽으로 돌아가 노예로 사는 것이 낫겠다며 애굽으로 도망해 버릴 것을 염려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가면서 나아가라고 하지 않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 광야 길로 돌려 이끄셨던 것, 즉 세 번째 길인 밑으로 쭉 내려와서 시내산으로 우회해서 광야로 돌아가는 길로 이끄셨던 거예요. 이제 다음 시간에는 바로의 추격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 나아가는 과정들을 공부해 보도록 할 거예요.